안녕하세요. 이병옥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들 옥스윙 1에 대해서 백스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은 뭐 백스윙을 한 번에 끝낸다는 거는 약간 좀 부담스럽죠. 타이트하게 가야 되는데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또 별도의 레슨으로 잡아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테니까 백스윙에 대해서는 이해를 못하면 굉장히 스윙을 소화하기가 어렵다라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옥스윙 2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옥스윙 2의 백스윙인데요. 옥스윙 2의 백스윙은 옥스윙 1의 백스윙, 그러니까 옥1, 옥2라고 제가 부른다고 그랬죠. 옥2는 왼손이에요. 옥2의 백스윙은 옥1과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옥2를 하는 데 있어서 옥1은 약간 배제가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양쪽 거를 다 해보면서 본인에게 맞는 게 어떤 건지 찾아보는 게 매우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옥스윙 2 백스윙 어떻게 하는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옥스윙 1은 몸을 반으로 나누어서 이쪽 철저하게 오른쪽으로 이루어지는 게 옥스윙 1이다. 그리고 옥스윙 2는 몸을 반으로 나누어서 철저하게 왼쪽으로 이루어지는 게 옥스윙 2입니다. 물론 백스윙을 할 때 옥스윙 1은 오른손으로 자기 동네에서 놀다가 여기서 끝나진 않죠. 왼쪽 동네로 갑니다. 무언가 힘을 더 쓰기 위해서. 뭐 서로 딱 나눠서 가면 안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옥스윙 2는 왼손으로 백스윙을 하지만 오른쪽 동네는 갔다 옵니다. 왜냐면 여기에서 무슨 뭐 역할을 하는 건 아니고 여기서 그 도약거리를 만들어내고 치기 위해서 이쪽 오른쪽 동네를 잠깐 방문을 하게 됩니다. 옥스윙 1에 있어서의 백스윙은 젖혀 때려 접어 펴였다면 옥스윙 2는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꺾어입니다. 꺾어. 꺾어에 대한 생각이 잘 안 나시는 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굉장히 막연한 분들은 L2L 기억나세요? 여기에서 그냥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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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L2L이라는 이 동작 자체가 서는 L, 그러니까 세우는 L2L은 여기에서 수직 L2L은 철저하게 코킹에 의존을 해요. 그런데 옥스윙 1에서 옥1에서의 L2L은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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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이렇게 해서 위에서 내려보면 L2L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평 L2L은 옥1이고 수직 L2L은 옥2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수직 L, L, L 하는 건 옥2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옥스윙 2에서의 가장 중요한 단어는 꺾어 찍어거든요. 꺾어 찍어예요. 그래서 그 백스윙을 쭉 하면 여기서 꺾어 했으면 여러분들이 볼 때 L처럼 보이죠? 근데 L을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찍으려면 뭘 찍어야 돼요? 아니, 도장이 있어야 찍죠. 그렇죠? 그래서 그립 끝에 만들어지는 이 동그란 부분 또는 뭐 네모난 부분, 뭐 네모난 그립이 있을까? 아무튼 이 그립의 끝 부분의 부분을 그립 버트이라고 하죠. 여기를 도장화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지금 도장이 저를 보고 있잖아요. 근데 무언가를 타겟 쪽으로 찍을 때 도장을 만들려면 꺾어의 동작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손을 열중쉬 하고 딱 꺾게 되면 90도는 되지만 여기에서 이미 이제 도장이 만들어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뭐 오른손이 당겨서 좀 거들어주고 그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지만 저는 뭐라고 하냐면 옥스윙을 설명할 땐 철저히 오른쪽, 철저히 왼쪽에서 이분법적으로 가라고 합니다. 하나라도 거들려고 하면 안 된다 그럽니다. 그렇다고 오른손 그 왼손으로 스윙을 하는데 오른손이 붙들고 있다고 해서 완전히 아, 난 몰라 이거 안 쓸 거야 이런 차원은 아니에요. 무의식적으로 상당한 힘을 쓰는 게 각각의 반대 손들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옥스윙 1만 보여드리면 젖혀 때려봐야 정확히 맞추지도 못하고 100m 날리기도 되게 어려워요. 근데 왼손이 조금만 거들면 굉장히 힘을 boost up 시켜서 큰 파워를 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옥스윙 2도 이렇게 꺾었을 때 왼손으로만 치게 되면 맞추기도 어렵고 공 띄우기도 어려워요. 근데 거기에서 오른손이 함께 무의식적으로 거들어주는 게 상당히 큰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어떤 손을 뭐 안 쓴다 그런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옥스윙 2를 연습을 하신 데는 L2L 연습 아시죠? 그래서 L, L, L이지만 L까지만 연습을 하십시오. L. 이게 이렇게 해서 도장이 반드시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이 L을 할 때 반드시 샤프트는 오른쪽 어깨를 통과해야 된다. 이건 제가 예전에 등대 스윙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왼손, 오른손으로 당겨서 드는 게 아니라 왼손으로 세워서, 왼손으로 세워서 만들고요. 그리고 백스윙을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양손을 들어보잖아요. 들어보면 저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왼손으로 들었나요? 오른손으로 들었나요? 했는데 여러분들은 당연히 지금 옥스윙 2니까 왼손으로 들어가지고 코킹이 돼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저 오른손으로 제꼈는데요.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백스윙은 1을 한다고 해서 뭐 양손이 다 힌징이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 몸 구조가 그냥 들게 되면 오른쪽으로 들었다는 가정하에 오른손은 젖혀지고요. 왼손은 꺾이게 돼요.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반대로 잡아서 이렇게 왼손잡이 백스윙을 하잖아요. 그러면 오른손은 지금 코킹이 돼 있고 왼손은 힌징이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힌징과 코킹은 반드시 동시에 일어난다. 하지만 내가 옥스윙 1으로 해가지고 힌징 위주로 친다면 힌징 부분이 조금 더 많아지는 거고, 옥스윙 2처럼 이렇게 꺾어서 올린다면 왼손이 좀 더 많아진다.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는 꺾어. 그래서 L자를 먼저 만들어 놓는 그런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스윙을 해보세요. 그래서 도장이 만들어졌으면 도장을 팍 찍는 거죠. 그러면 공이 어떤 식으로 맞아 나가냐면, 저는 공을 치는 게 아니라 꺾어. 저는 그냥 그 도장 찍기만 했을 뿐인데 공은 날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이제 옥선생은 뭘로 플레이합니까? 그러면 저는 옥2로 플레이를 합니다. 옥2로 플레이를 해요. 왜냐면 옥1은 철저하게 어떤 느낌적이고 정말 손맛에 그냥 막 소위 말하는 이 느낌, 그걸 중요시한다면 옥2는 굉장히 냉정한 스윙이에요. 뭐 저 공 날아가는 거에 대해서는 기분이 좋겠지만 이 공에 대한 집착도 별로 없고, 이렇게 해서 공을 그냥 툭툭 때려내는 그러한 시스템적인 스윙이기 때문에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멤버십 영상에서는 디테일하게 이 꺾어서 어떤 방향으로 좀 찍어줘야 되는지, 다운스윙에 대한 미리 예습, 그리고 꺾어와 여기에서 다운스윙 도장 찍는 그 요령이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채널 넘기지 마시고 지속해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멤버분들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옥스윙 1은 뭐 굉장히 지겹게 많이 보셨죠? 접어 펴, 뭐 젖혀 때려 그런 부분인데, 진짜 중요한 건 사실은 그래요. 아무리 오른손으로 젖혀도 이렇게 가는 스윙은 공을 정확하게 때릴 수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옥스윙이건 컨벤셔널 스윙이건 간에 가급적이면 어깨 근처에서 노는 건 괜찮아요. 물론 인사이드로 빼면 약간 밑으로 갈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뭐 디테일하게 맞출 필요는 없고, 옥스윙은 약간 안쪽으로 빼기 때문에 실제로는 어깨보다 약간 아래쪽, 한 5cm 아래쪽으로 지나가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오늘은 그 왼손으로 드는 스윙이잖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어색해요. 오른손으로 팍 들면 되게 편한데 왼손으로 여기서 으싸 하면서 딱 꺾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걸 갖다가 편하게 느끼려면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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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이에요. 근데 이때 L2L하고 이 옥2하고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뭐 똑같잖아요. 그쵸? 근데 옥2는 L 찍어. 그래서 L, 2, L, 2까지예요. 그 다음에 이 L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되는 거예요. L 찍어, L 찍어, L 찍어예요. 이따 제가 판도라로 한번 만들겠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뭐 다운스윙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철저하게 이 옥2는 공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공이 잘 안 보인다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옥스윙 1은 공을 갖다가요 그냥 보면서 갈기는 거예요. 근데 옥2는 공은 보고 있지만 실제로 내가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왼손과 왼손 그립이 어디를 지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시선적으로 보면 제가 여러분들이 L1은 옥스윙 1은 이렇게 보면서 진짜 그 여러분 쪽에 있는 공을 때리려고 보는 거고, 옥스윙 2는 보고는 있지만 실제로 제 시선은 이렇게 멍하게 딴 데를 보고 있어요. 아니면 밑을 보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공의 위치만 그 인식을 시키는 거고, 실제로는 내가 어디를 찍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스윙이 바로 옥스윙 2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L을 만들 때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거울을 보셔야 되는데 왼손으로 꺾었을 때 백스윙 크지 않아도 돼요. 도장만 만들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는 거울을 보면 더 좋고, 한번 이렇게 탁 탁 쳐보는 거예요. 그럼 아, 약간 밑에 쪽이구나. 그러니까 옥스윙은 약간 인사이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깨보다 약간 아래쪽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꺾어를 해야 도장이 만들어지고 도장이 이쪽 안쪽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할 때 늘 왼손으로, 이때 뭐 오른손이 안 써지진 않죠. 왼손으로요. 꺾어서 세게 쳐봐야 맞추지도 못하고 거리도 안 나요. 오른손이 상당히 영향을 미치지만 내 머릿속에는 굳이 뭐 그렇게 쓴다는 생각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옥스윙에서는 그 셋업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옥스윙 1은 오른쪽에서 공략이 되니까 바로 이쪽이지만 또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 그럼 옥스윙 2는 왼쪽에서 공략이 되니까 왼쪽 발로 와야 되겠나요? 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이렇게 되면 저희는 사실은 이렇게 치기도 해요. 약간 공 왼쪽에다 두고 꺾어 이렇게 해서 공을 치면 굉장히 볼 띄우기도 좋고 상당히 파워풀한 샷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지난 시간에 가운데를 기준해서 옥스윙 2는 공 하나를 오른쪽에다 놔라 했지만 나는 분명히 체중 이동도 좋고 해서 공을 때리기가 좋아요 라는 분들은 가운데에서 공을 하나를 왼쪽으로 둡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옥스윙 2의 볼의 위치는 왼쪽으로 이동을 시킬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하나하나 지금 옮겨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가운데에서 공 하나가 왼쪽이죠. 왼쪽인 상태에서 꺾어 도장을 찍게 되면 충분히 볼도 높일 수 있고 좋은 타격을 할 수 있죠. 근데 다만 왼쪽에다가 두는 걸 제가 금지시키는 이유는 뭐냐면 처음에 잘 감기지 않아요. 그냥 거의 막 스트레이트로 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잘 안 감기는 분들은 그대로 우측에다 놓고 예전에 옥스윙 1에서 했던 그 덮어 해서 공을 감는 액션을 좀 취해 주시고, 공이 너무 잘 감긴다 그러면 오히려 공을 왼쪽에다가 두고 완전히 쪼개서 오른쪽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남과 북이 아니라 동과 서가 나뉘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꺾어 도장 치게 되면, 저 보세요. 지금 예전에 치던 방식으로 쳤더니 예전에 쳤던 치지 않았더니 공이 지금 밀리잖아요. 천하의 이병옥이가 볼이 밀려요. 그런데 여기에서 만약에 공을 오른쪽에다 뒀다. 오른쪽에다 뒀다면 꺾어 어때요? 볼이 돌죠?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제가 공 위치를 지금 함부로 못 바꿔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공이 하나의 오른쪽에 놔 있지만 가운데도 놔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진짜 옥2만 할 거면 공 왼쪽에다가 두고 꺾고 이런 식으로 쳐서 공을 치게 되면 상당히 도는 것보다는 쭉 뻗어나가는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꺾은 다음에 도장을 계속 찍는데 중요한 게 여기에서 막 공 쪽으로 찍는다 이런 레슨들 굉장히 많거든요. 완전 큰일 나요. 그래서 shank 때문에 죽는 거예요. 절대 그립 끝으로 공을 찍으면 안 됩니다. 타겟 쪽, 내 왼 허벅지 가급적 가까이. 이렇게 막 멋있게 가는 게 아니라 가급적 가까이 수평으로, 뭐 밑으로 찍고 위로 찍고가 아니라 가급적 수평으로 찍는 그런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철저하게 느낌적으로는 왼손이 100%, 하지만 실제 물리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왼손과 오른손이 거의 한 뭐 7대3, 6대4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의 의식 속에서는 딱 놨으면 L 하고 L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어깨 쪽으로. 그리고 L 찍어. 이런 식으로 치게 됩니다. 그러면 공이 굉장히 이쁘게 나가죠. 그리고 힘도 안 들어요. 그리고 시스템적으로 공을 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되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손과 왼손의 차이는, 오른손은 소위 말해서 이 손맛, 내가 지금 뭔가를 했을 때 날아가는 이런 맛을 느끼기에 진짜 좋은 스윙이고, 왼손 스윙은 그냥 대량 생산 시스템이 돼요. 시스템. 그리고 쳐도 힘들지도 않아요. 그러면 이게 좋다 저게 좋다는 못해요. 왜냐면 진짜 내가 뭔가의 몸의 움직임을 크게 하지 못할 때는 여기에서 가장 안전한 거는 어떡하지? 그게 오른팔 접어 펴게 되면 그래도 공은 살릴 수는 있거든요. 접어 펴를 하게 되면. 근데 그 꺾어 찍어는 너무 막 자신감이 붙어서 몸을 크게 움직이면 또 그게 또 뭐 정확하게 그 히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옥 선생은 뭘로 치냐? 저는 옥2로 칩니다. 옥2로. 옥2로. 자, 다시 여기에서 꺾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찍어만 했을 뿐인데 공은 날아가고 있을 뿐인 거죠. 그래서 드라이버를 한번 쳐보면, 드라이버에 대해서 저는 이제 저희 회원분들한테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직접 제가 레슨을 해드리는데, 여기에서 드라이버도 이렇게 꺾어 했더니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모순이에요. 왜냐면 아이언은 들었는데 드라이버도 드니까 이상하대요. 그게 아니에요. 드는 게 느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쪽 어깨 끝이나 어깨 밑에 쪽으로 옥스윙이니까 이렇게 옆으로 꺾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드라이버는 더 누워있기 때문에 위로 꺾으면 안 돼요. 최초에 놓여있는 그 lie각을 그대로 이용해서 뒤로 꺾어줘야 똑같이 lie각을 이용을 해서 꺾어 이런 식으로 때릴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지금 꺾어 때려가 아니라 꺾어 찍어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헷갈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늘상 반드시 어깨 끝이나 어깨 아래쪽을 통과를 해야 한다. 그리고 옥스윙 1과 옥스윙 2의 핵심은 뭐냐면 치고 나서 릴리즈를 인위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인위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젖혀 때려 하면 공이 맞았죠? 그럼 나머지 관성력에 의해서 나가는 건 그 방향대로 자연스럽게 가는 거고, 여기서도 꺾어 찍어 한 다음엔 찍은 다음에 나는 여기까지만 했을 뿐인데 팡 돌아가는 그 역할에 대해서는 뭐 자연스럽게 그냥 돼야 되는. 그래서 던져라, 저는 채를 던져라 그런 말 진짜 싫어해요. 왜 던져? 던져지는 건데. 그래서 꺾어 도장.
꺾어 도장으로 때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뻗어나갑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적으로 공을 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으니까 해주시고요. 옥스윙과 컨벤셔널 스윙은 철저하게 일단은 셋업이에요. 공의 위치가 일단 오른쪽에 치우쳐 있고, 가장 중요한 건 백스윙을 인사이드로 뺀다라는 게 일단 옥스윙의 가장 핵심이라는 거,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옥1도 좋고 옥2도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골프를 칠 때 막 하나하나 좀 한타 한타 물론 최선을 다하지만 신경 써서 치는 게 싫어서 시스템적인 옥2를 쓰는데, 여러분들이 양쪽을 다 해보면서 여러분한테 좋은 그런 스윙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옥스윙2 백스윙에 대해서 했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좀 이 옥스윙 1과 2에 대해서 좀 구분을 해서 여러분께 여러분들 질문 내용이 있으니까 그걸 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